우리의 정치의 날인데 정말 우리가 원하지 않는 뜻하지 않는 불가피한 코로나 상황 때문에 우리가 이런 한정 장소에서 정말 소규모로 이렇게나마 우리가 마음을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돼서 정말로 영광입니다. 특히 우리 이태스님, 큰스님 항상 우리 지역에 많이 베풀어 주시고 나눠주시고 어려운 부분까지 하나하나 이렇게 챙겨주셨는데 우리 부처님의 자비로운 마음, 우리 모든 중생 인간들에게 정말 고통을 전부 없애고 안정과 평화를 이 자비를 베풀어 주신 우리 부처님 오늘 날 정말 그래서 더 의미가 더 크다. 특히 저는 구청장으로서 우리 성북구 사십오만 우리 주민들과 함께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 행사를 준비하시는 우리 인태스님 그리고 아까 또 무한히 압력을 행사하셨던 우리 부장님, 특별히 오늘 왜 오늘 첫날 국회 첫날 개원식인데 개회인데 우리 두 분의 국회의원님까지 오늘 다 오시고 우리 의장님, 우리 부님 다 오시고 보니까 우리 보문사 이태수님, 우리 또 부장님 영향이 얼마나 큰가 마음으로 느껴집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저희가 방역을 해서 한 분 마이크 하시고 가시면 저기 세정을 하고 마이크 커버를 바꿔 끼워드리거든요. <laughs> 다음은 어, 김영배 의원님께서 축하의 말씀, 아니, 예, 예, 해주시겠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아, 부처님 오신 날이 마침 윤달이 있는 해여서 어, 지난 한 달 전에 아, 부처님 오신 날 봉축법요식을 못하고 오늘 이렇게 아, 봉행을 하게 됐는데 아, 정말 어, 날씨가 좋습니다. 아주. 어, 제 입장에서는 오늘이 임기가 이제 시작되는 첫날입니다. 예, 그래서 예, 아유, 감사합니다. 이십일 대 국회의원으로서 성북구를 대표해서 정말로 열심히 일하겠다는 다짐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어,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올립니다. 지금 나라가 어렵고 전 세계가 어렵습니다. 사람이 지구에 살아오면서 이렇게 큰 전 세계적인 재앙을 한꺼번에 이렇게 맞은 게 전 뭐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아마 저희들이 알기로는 거의 처음 아닌가 싶습니다. 미국이 지금, 어, 사망자 숫자만 하더라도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고, 어, 실업자만 해도 지난 사-, 석 달 동안 무려 삼천오백만 명, 우리나라 전체 근로자 숫자가 이천칠백만 명입니다. 미국이 석 달 동안 우리나라 근로자보다 많은 숫자의 해고자가 나왔다고 합니다.
어, 앞으로 우리나라도 굉장히 어, 더 어렵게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비심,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 사람에 대한 어, 고통을 함께 느끼고 나눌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정말로 필요한 때가 아닌가 싶고, 그런 점에서 오늘 어, 부처님 오신 날 부처님의 가르침이 정말 뜻깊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어, 더 이제 사람을 사랑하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나라 만들기 위해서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임택 큰 스님 말씀 깊이 새기고 어, 여기 정말 대자대비 하신 부처님의 가르침이 사부대중과 함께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laughs> 보문사가 이렇게 코로나에 대비를 잘합니다. 다음은 기동민 의원님께서 축하의 말씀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성북 을지역 국회의원 기동민입니다. 예, 여기는 갑지역이고요. 예, 그렇지만 어, 보문사의 제반 문제에 대해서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아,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고 그리고 그것을 함께 슬기롭게 극복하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의 저력을 지금 여러분들은 스스로 확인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어, 금방도 길상사에 다녀왔는데 아, 연등은 훨씬 더 많이 켜졌지만 아, 오늘 함께 아, 부처님 오신 날을 축하하는 분들은 절제하고 인내해서 아, 소규모로만 이렇게 행사를 진행하는 모습을 보시면, 보면서 아, 이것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 재난을 극복하는 위대한 힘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저희들 역시 그런 위대한 국민들의 힘을 믿고 어, 그 힘에 근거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 올리고요. 보문사의 제반 문제에 대해서 지대한 관심을 끊지 않겠다는 그런 다짐을 올립니다. 아, 불기 이천오백육십사 년 부처님 오신 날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소소한 재미지요. 잠깐 오셔서 아리따우신 <laughs> 선생님께 나오셔서 방역해 주시고, 예, 다음은 성북구의회 의장이신 임태근 의원님 축하의 말씀을 전해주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예, 불기 <clears throat> 이천오백육십사 년 부처님 오신 날, 오늘이 사월 초파일이죠. 예, 우리 보문사에 오신 모든 신도들과 함께 축하드립니다. 승복하세요.
모두 감사드립니다. 축사를 이렇게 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코로나 이 힘든 이 시기에도 잊지 않고 보문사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렇게 봉축 법요식에 같이 참석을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저희 보문사를 정말 아끼고 사랑하시고 관심이 많으시고 한다는 게 느껴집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참석해 주신 분들께, 내빈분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장, 장학금 전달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장학금 전달은 저희 이제 주지스님께서 해 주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예, 저희 이제 내빈분들께서는 일정이 많으셔서 이제 빨리 <laughs> 가셔야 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어, 우리 미래의 꿈나무인 우리 학생 불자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는 순서입니다. 어, 보문사는 중창 이래 그 언 오십 년 동안 꾸준히 소외계층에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 선상에서 오늘의 장학금 전달식도 하게 되었습니다. 장학금 대상자는 오류고등학교 강나연 학생하고 금북초등학교 신영준 학생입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강나연 학생, 응, 강나연. 금북초등학교. 응. 강나연 학생 먼저 가세요. 응. 네. 들어가세요. 스님 앞에 합장하고 서세요. 네. 장학증서 오류고등학교 강나연. 위 학생은 항상 밝고 맑은 마음으로 웃 어른을 공경하고 자신의 고통에 앞서 타인을 먼저 생각하는 아름다운 마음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인 이타행을 몸소 실천하였으며 몸가짐과 행동이 바르고 학업 성적이 우수하여 타의 모범이 되므로 불기 이천오백육십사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보문사 장학생으로 선발되어 이 증서를 드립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사 년 부처님 오신 날 대한불교 보문종 보문사 주지인태. 박수는 네, 공부 열심히, 항상 열심히 하고 신심이 가득한 학생으로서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학교 금북초등학교 신영준 학생. 네. 금북초등학교 신형준. 내용은 같습니다. 네. 어, 네. 장학 증서와 함께 장학금도 있습니다. 장학 증서와 말씀드려서. <laughs> 네. 아, 오늘의 이 인연으로 부처님과 같은 마음으로 커나가기를 바라봅니다. 여러분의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불자대상 시상. 네. 보문사의 발전과 미래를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해 주신 공덕주와 몸소 자비 실천을 위해 매진하신 부처님을 치하하는 순서입니다. 시상자는 대덕화 정금자 불자님과 보명심 임향빈 불자님입니다. 먼저 그 정금자 불자님 먼저 앞으로 주지스님께 나와주시길 바랍니다.